색깔 요정의 여행. 무지개 나라에는 색깔 요정이 살아요. 색깔 요정은 빨주노초파남보 7개 무지개색을 찾는 요정이에요.
사람들이 사는 세상에는 어떤 예쁜 색깔들이 있을까? 빨강색을 찾으러 어디로 갈까? 과일 가게로 가볼까? 빨강색 사과를 찾았다.
요정은 빨강색을 구슬에 담았어요.
주황색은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 주황색 과일인 오렌지를 찾았다.
요정은 주황색을 구슬에 담았어요.
그렇다면 노랑색은 어디 있을까? 아, 찾았다. 노랑색 바나나. 초록색도 여기에서 찾을 수 있을까? 어머, 녹색 시금치를 찾았네.
구슬에 초록색을 담았어요. 요정이 파랑색을 찾으러 푸른 바다로 갔어요.
파란색 바다가 참 아름답구나.
파랑색을 구슬에 담고 나니 밤이 되어 하늘은 남색이 되었어요. 요정은 구슬에 남색을 담았어요.
마지막 한 가지. 보라색은 어디에 있을까?
요정은 포도나무에 열린 포도에서 보라색을 찾아 구슬에 넣었어요.
우와, 지구에서는 7가지 색을 다 찾을 수 있구나.
요정은 예쁜 7가지 무지개색을 잘 간직하며 무지개 나라에서 지구를 지키는 요정이 되었습니다.